자, 이번 시간에 재개발 수법에 의한 분류. 우리 재개발 수법이 어떤 거였어요? 뭐 네덜란드 헤이그 자주 나왔죠? 헤이그에서 제기했던 기본적인 조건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면 재개발, 수복 재개발, 보존 재개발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이번 시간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전면 재개발의 개념과 대상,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자, 전면 재개발, 부적정한 기존 환경을 완전히 제거하고, 완전히 제거하는데 누구를? 부적정한, 안 좋은 토지 공간을 제거해서 합리적인 토지이용 계획에 의해 새로운 환경 및 시설물을 대체시키고자. 자, 전면 재개발 개념부터 살펴보면요. 자, 부적정한 기존 환경을 완전히 제거하고 합리적인 토지이용 계획에 의해 새로운 환경 및 시설물을 대체시키고자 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의 전면 재개발이다. 무슨 말이에요? 주거 환경이나 그 환경이 너무 안 좋대. 그러니까 어떻게? 부적정한, 안 좋은 환경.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 어떤 거 있었겠어요? 노후 불량한 주택물이 과도하게 밀집했던가 기반시설들이 극히 열악한 그런 경우. 뭔가 안 좋대. 길거리 안 좋고 건축물 안 좋은 이런 경우에 완전히 제거하고, 즉 전면적으로 철거해서 다 때려 부셔서 합리적인 토지이용 계획에 의해서 기본적 마스터 플랜, 그 공간구조 새롭게 개편해서 새로운 환경 및 시설물을 만든다. 즉 완전 새롭게 탈바꿈 한다는 거죠. 전면 개발, 재개발. 그래서 철거를 위주로 한 도시 재개발로서 시가지의 노후화된 곳의 일부 혹은 전부를 철거하고, 어떻대요? 철거 위주, 그러니까 막 다 때려 부시는 거죠. 다 때려 부셔서 일부 혹은 전부를 철거해서 거의 다 전부 철거하죠. 일부 같은 경우 몇 배 없어요. 그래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 시가지를 건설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극적인 토지 이용을 시행한다. 그러니까 전면 재개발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전면 매수, 땅 다 사가지고 다 때려 부시고 새롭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와 같은 것의 대상은 누구냐? 지구의 기능 변신이나 토지 이용의 고도 이용을 위하여 새로운 시설물이 필요할 때, 토지 고도 이용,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단독주택 위주로 공간이 설계가 돼 있으면 이렇게잖아요. 이렇게 설계돼 있으면 끽해야 뭐 10세대가 살았다. 근데 여기 전면적으로 다 철거해서 고층으로 올려준다면 뭐 100세대 거주한다. 벌써 토지 이용이 고도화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토지의 기능. 뭔가 기본적으로 뭐 주거지였을 때 상업적으로 탈바꿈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공장 지역이 있는데 그것을 바꿔서 주거지를 바꿀 수도 있고요. 이와 같은 기능을 좀 용도적으로 변경할 경우에도 적용해 볼 수 있다. 기존 환경의 노후 불량 등으로 인해 완전 철거 정비 방법을 취하지 않고서는 제거가 불가능할 경우. 그러니까 도저히 살릴 방법이 없는 경우죠. 무조건 때려 부시지 못하는, 무조건 때려 부셔야 되는 경우에 전면 재개발 방식을 택한다.
도시 재개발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철거 정비 이후 재건설이 기타 방법보다 경제적인 것으로 인정될 때. 그러니까 우선 도시 재개발의 목적이라는 것은 뭔가 상권도 활성화시켜야 되고 그 도시의 기능도 제고시켜야 되고 뭔가 다양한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일정 부분 보존하고 개발하자고 하다 보니 비용이 많이 든다. 그러니까 그냥 다 부시고, 아무래도 새로 만들어지는 것보다 혹은 보존하는 것보다 부시는 게 조금 더 싸단 말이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 전면 재개발을 채택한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전면 재개발을 했을 때 장점은 무엇이냐? 도시의 물리적 기반이 취약하여, 즉 도시의 기반시설 등의 물리적 기반이 취약하여 기존 시설과 건물을 재이용하기 어려운 상황에, 즉 뭐 학교가 있는데 학교 너무 오래됐어. 이런 거 재이용하기 힘들잖아요. 혹은 집이 있는데 무지하게 오래됐어. 이런 거 재이용하기 힘들고, 도로가 기본 사이트가 있는데 도로가 막 이렇게 꾸불꾸불이야. 도대체 이거 차량 어떻게 다니라는 거야? 재이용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럼 이런 거 어떻게 전면적으로 다 부숴서 이렇게 뚫어주면 얼마나 편해요. 이런 경우에 채택한다. 그래서 기반시설 정비와 도시 환경의 개선 및 토지 이용의 효율화. 그러니까 토지 이용의 효율화는 이런 거잖아요. 아까 봤을 때 도로가 막 이렇게 생겼어요. 얼마나 복잡해. 그러면 이런 삼각꼭지점, 토지 이용 되게 불편하죠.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전면 재개발해서 죄다 개발 밀어서 새로 만드는 경우가 좋겠다. 전면 재개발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이해되시죠? 있는 공간에서 죄다 이렇게 없애버리는. 그럼 이런 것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아니, 단점. 장점 봤으니까 단점 봐야죠. 자, 이런 경우에 단점은 뭘까요? 자, 단점. 사업성을 확보하기 위해 고밀 개발로 인해 도시 환경의 악화가 우려된다. 무슨 말일까요? 자, 기본적으로 사이트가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에 당초에 50세대가 거주했어. 단독으로. 근데 고밀 개발을 한 거예요. 갑자기 한 500세대가 들어왔다. 막 아파트가 들어오면. 그럼 기존에 그 주변 지역에 인프라가 있었겠죠. 이 인프라가 50세대만 커버했는데 갑자기 500세대가 늘어. 그럼 도로가 엄청나게 사람들이 밀리는 거죠. 그렇죠? 당초 50세대만 거주해서 분명히 소통의 운영이 있었는데 500세대도 늘어나다 보니까 기반시설의 인프라가 초과되고 도시 환경이 악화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단독주택이 있었어요. 이것을 재개발을 통해서, 재건축을 통해서, 전면 재개발을 통해서 고층을 만들어버렸다고. 그러면 그 주변 일대에 미치는 영향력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사업지구의 규모가 커질 경우 이해관계가 복잡해지고 많은 사업비가 소요되는 만큼 사업 추진이 어려워진다. 즉 사이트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토지 소유자가 있을 거고 그 사람들의 이해관계 다 따져야 되잖아요. 보상해주고 처리해주고 이런 것들. 그러면 땅이 크면은 그만큼 뭐 우리 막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무지하게 많죠. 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사람들 싸우고 조폭도 불러가지고 막 싸워대고 뭐 그런 상황들. 이해관계자가 복잡해지고 사업 추진이 어려워진다. 그래서 장기간 개발이 동결된 채 미시행의 결과를 초래한다. 그러니까 어쩌면 이런 것들이 그 막 용산 사태나 이런 것들도 하나의 방안 그런 것들이잖아요. 뭐 이주 대책 마련해라. 어? 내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왜 내쫓냐? 내가 살고 있는데 왜 삶의 터전 짓밟느냐? 이런 것들이 다 그 전면 재개발 방식에 의해서 진행되는 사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일련의 과정, 절과 절차를 통해서 다 깨끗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 게 나온다는 거고. 자, 그래서 전면 재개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전면 재개발은 다 부셔서, 그렇죠? 정말 너무 열악하고 안 좋아서 부셔서 새로 만드는 방식이고, 자, 지역적 특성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용도가 철거 소멸되고, 지역의 특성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용도가 철거 소멸되고, 단일 대형 건축물이 들어섬에 따라서 다양성이 상실되고 가로변의 활발한 보행 활동이 저하되면서 주변 건물 및 자연환경의 부조화가 초래된다. 아, 무슨 말이에요? 이런 사이트에 정말 다양한 집들이 있어서 단독들이, 그렇죠? 단독들이 다양하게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사업성에서 산말 다 밀고 초대형 건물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초대형 건물 들어오다 보니까 다양한 가로 환경도 있었고 다양한 그런 액션들과 뭐 상황들이 만들어졌는데 건물 하나로 만들어지니까 사람들의 활동, 다양성이 상실되는 거고, 가로변 활발한 보행활동 저하. 기존 단독들은 사람 골목골목으로 다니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지면 어때요? 다 이 건물에서 층으로 다닐 거 아니야. 계단에서. 그러니까 가로변에는 분명히 사람이 없어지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 그리고 주변 건강 및 자연환경 부조. 왜 옆에는 단독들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런 경우 문제점이 될 수 있다. 자, 토지이용의 경제성에만 치우쳐서, 토지이용의 경제성에만 치우쳐서 권력계층의 이익이 도모되고 철거, 보상, 이주 등의 난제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디벨로퍼, 시행자, 개발업자 입장에서는 빠르게 진행해야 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요거 많이 들잖아요. 왜 많이 들겠어요? 보통 개발할 때 자기 돈 가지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은행에 대출을 받든 어떠한 조합이나 그런 기금에 돈을 빌려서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 비용이니까 이전해야 되고 뭐 월급 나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디벨로퍼는 무조건 빠르게 가는 거죠. 그래서 사회문제 발생하는 거잖아요. 조폭들 고용해가지고 막 다 때려 부수고 이런 것들. 분명히 전면 재개발 방식에는 사회적 구조에 따른 문제점들이 있다는 것. 이런 건 여러분이 개발을 하고 도시를 알아감에 있어서 분명히 알아두셔야 되는 사항이 되겠죠. 자, 수복 재개발의 개념부터 살펴보면요. 가장 우선 소극적인 방법이죠. 자, 내용을 보면요. 현재 노후 불량 상태가 관리나 이용의 부실로 인해 발생된 경우, 그러니까 지금 현재 노후 불량한 공간이 관리의 이용이나 부실로 인해서 발생됐대요. 그렇죠? 그러면 관리 잘하고 이용 잘하면 문제 없다는 거잖아. 그럼 관리 잘했고 이용 잘했다는 건 어떤 거예요? 내 집 같은 경우 솔직히 잘 쓰죠. 자, 내 집은 내가 아끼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공시설, 인프라, 공공재. 공공재가 어떤 거예요? 정부에서 지원해서 누구나가 다 사용하는 시설이잖아. 도로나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시설들이 되게 안 좋대. 그럼 그런 것들만 제거한다면, 즉 노후 불량 요인만을 제거시킨다면 그 공간은 활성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현재의 노후 불량 상태가 관리나 이용의 부실로 인해 발생된 경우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기 위하여 대부분 기존 시설을 보존하고, 대부분의 기존 시설을 보존하고 노후 불량 요인만을 제거시키는 소극적 개발 방식이 수복 재개발이다. 전면 재개발은 어땠어요? 그냥 그 주변 일대 막 그래서 죄다 밀어버려서 다 새롭게 만드는 거였고, 여기는 문제가 되는 상황들만 고치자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앞에서 봤을 때 거의 수복 재개발 같은 경우 주택 재건축과 같은 개념이죠. 그렇죠? 뭔가 노후 불량된 주택만 새롭게 건설하든가 이와 같은 개념이 될 수 있고요. 일정 구역의 개별 건물 전부 또는 일부를 수리, 개조하고 필요하다면 부대시설을 신설 정비하여 기존 시설의 계속적인 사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전통적 도시 기능을 유지하도록 지구를 수복한다. 일정 구역의 개별 건축 또는 전부가 노후 불량 요인들. 자, 강남 같은 경우를 할게요. 강남에 기반시설 인프라 잘 돼 있어요. 근데 초기 만들어진 아파트들이 10년, 20년 됐단 말이에요. 건물 막 그 진단받은 붕괴 위험 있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 재건축 단지 지정됐잖아요. 그럼 불량주택 요인들만 개선하면 기존에 있었던 가로환경이든 전통적인 도시기능 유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복재개발이라는 것이 기본적인 개념은 우리나라 법으로 본다면 주택 재건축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반시설을 정비할 수도 있고요. 건축물을 정비할 수도 있고, 약간의 전면 재개발과는 반대되는, 반대라기보다는 이제 그거보다 좀 더 소극적인 하나의 요인만을 제거하는 것이 수복 재개발이다. 그럼 이것들에 대한 대상을 본다면 노후화 정도가 극심하지 않아 기존 시설의 보존을 전제로 하는 것으로 경제적으로 저렴한 경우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이다. 자, 노후화 정도가 극심하지 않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반시설 사용할 수 있다면, 도로 충분히 쓸 수 있다면 그대로 사용하자는 거죠. 그렇죠? 자, 장점. 기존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고 기존의 생활 패턴을 존중함으로써 변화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한다. 기존 자원을 최대한 활용한다. 기존에 있었던 도로 그대로 쓰고 기존의 생활 패턴을 존중함으로써 변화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한다. 무슨 말이냐면 당연한 얘기예요. 이렇게 보면 도로가 있었어요. 도로가 있었는데 나 맨날 이 길로 다녔다고. 이렇게 맨날 다녔다고. 근데 갑자기 여기 사이트 개발하면서 이 길이 사라졌다고 칩시다. 이렇게 도시 사이트가 커지면서 이 길이 사라졌어. 그럼 이 사람은 갑자기 길이 없어진 거잖아요. 생활 패턴의 변화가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 기본적인 인프라 그대로 갖춰주고 이 공간만 바꿔준다면 주변 일대 생활 그 주변 환경의 변화에 따른 피해는 없다는 거죠. 즉 기반 시설과 같은 흔히 사용하는 시설은 그대로 존치시키는 소극적인 방법, 주택들만 새로 바꿔주는 이와 같은 개념이 된다. 자, 도시의 발전은 의도적으로 강요하기보다는 도시의 다양한 기능과 우선순위의 상관관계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진행한다. 마찰과 피해를 한다. 마찰과 피해를 최소화한다. 그러니까 도시 발전에 따라서, 그러니까 전면 재개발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단독주택이 너무 많았고 단독이라는 한 세대만 커버하는 것은 사회적 흐름에 맞지 않다 보니까 고밀의 토지 이용에 대한 고밀 압박이 왔고 이런 거 하려고 다 밀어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수복재개발은 그런 게 아니다. 기존 토지 이용 형태나 목적을 변경할 필요가 없어 경제적인 사업 수행 방식이다. 토지 이용 형태나 목적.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공간 그대로 쓰면 되는 거니까 불량 요인만 바꾸면 되다 보니까 경제적인 사업 방식이 된다. 자, 단점. 불량지구 전체에 대해서 효율적이고 계획적인 토지이용 계획을 세워 종합적인 실현이 안 된다. 안 된다. 전면 재개발의 장점이 있었죠. 이와 같은 공간에 대해서 계획적 체계적인 공간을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바람직한 토지 이용을 할 수 있었지만, 뭐 토지 이용이 좀 좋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런 것이 좀 단점이 되더라. 그렇죠? 그래서 한 부분만 고치다 보니까 전체적인 공간의 치유는 되지 못한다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자, 전면 재개발 같은 경우 개발 전에 어때요? 단독주택이 즐비하는 낮은 지형의 공간이 있었어요. 그렇죠? 전체 다 낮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야? 쫙 봤더니 고층화 건물이 들어오면서 주변 지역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죠. 다만 되게 복잡한 가로공간이었다면 깔끔하고 합리적인 토지이용 계획으로 바뀌고 있다는 그런 과정을 볼 수 있고요. 자, 수복재개발 같은 경우 소극적인 토지이용이래요. 사이트가 있는데 기존의 생활 패턴 사이트 그렇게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거 너무 다양하고 복잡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편하대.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다 도로 확 개설해주면 사람들 조금의 공간의 변화로 기반시설 여기 원래 도로 있었겠죠. 도로 있었겠지만 이런 도로를 확장시켜줌으로써 노후 불량 요인들만 개선시킴으로써 주거환경을 바꿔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전면 재개발. 이 전체가 다 어땠어? 다 철거해서 새로운 토지이용의 고밀화 공간을 만들어줬고요. 수복 재개발. 사이트 지역 내에서 약간의 변화만 준 거죠. 도로의 폭을 확장시키든가 새로운 기존 도로의 확폭을 통해서 도시 공간을 정비시키는. 그러면 노후 불량 요인들, 기존에 오래됐던 도로들만 새로 바꿔주든가, 그렇죠? 혹은 이제 이런 데 보면 건물이 좀 넓어졌죠? 이 섹터를 좀 묶어서 큰 건축물이 한두 개씩 좀 들어올 수 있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하는 것이 수복 재개발 방식이다. 자, 다음으로는 보존 재개발. 보존 재개발. 자, 보존 재개발 같은 경우 개념, 아직 노후 불량화가 발생하진 않았으나 앞으로 노후 불량화가 야기될 우려가 있을 때 사전에 노후 불량을 방지하기 위해서 채택하는 가장 소극적인 방법이다. 지금 현재는 노후 불량이 아닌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이거 그대로 두면 문제 생길 것 같다. 그러니까 예방하자. 그렇죠? 정말 좀 소극적인, 적극적이지 못한 방법에 될 것 같고요. 역사적, 문화적 건축물의 경관을 재개발 계획을 통해 보존하고 필요한 만큼만 개발한다. 사이트 구역이 있을 때, 우선 기본적으로 역사, 문화적 공간이 있다면 그 도시에 제한이 많이 있겠죠. 규제 제한이 있고 그런 규제 제한에 의해서 도시는 점점점 낙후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이거 어떻게 좀 조치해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혹은 컨트롤 안 하면, 공공에서 컨트롤 하지 않으면 이 도시 분명히 낙후된다. 그러면 그거 관리하자. 그런 개념으로 볼 수 있고요. 대상, 현재 도심에 있는 많은 건축물이나 시설물이 건전하고 양호하게 보존된 지구, 즉 북촌 같은 거 생각해보면 되겠죠. 북촌. 북촌 같은 경우 분명히 보존의 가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북촌 같은 경우 보존의 가치가 있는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 별도의 컨트롤하지 않는다면 그 도시 공간은 낙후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보존하자고 지정할 수 있는 거고요. 역사적, 문화적으로 가치가 있는 건축물이나 기념물이 많은 지구에 적용하겠다. 그러니까 뭐 인천 같은 경우 인천 차이나타운 근처에 무슨 자유공원 그쪽 동네 보면은 근대 건축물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근대 건축물을 보존하고자 개발하고자 그 주변 일대가 너무 열악하다면 그 일대 인프라도 열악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살리기 위해서 지정해보자. 특징을 보면요. 보존재개발 수법이 적용되는 사업지구에는 역사, 문화, 유산을 철거하지 않고 보존해야 하는 의무가 부여된다. 즉, 이런 곳이 지정된다면 역사, 문화적인 건축물이 있으면 의무를 부여한다는 거죠. 의무. 이거 무조건 존치시켜라. 사업지구 내의 잔여 부지를 활용하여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재정적인 지원을 받게 된다. 즉, 그 건축물을 보호했을 때 사업자로 보면 문제가 있겠죠. 그럼 그거에 대한 서비스, 뭔가 인센티브 줘야 되죠. 이런 개념에 의해서 등장하는 게 어떤 거예요? 용적률 이양제, 뭐 TDR 이런 개념 나오죠. 며칠 전인가에 한번 제가 뉴스에서 좀 봤는데요. 그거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뉴욕의 구겐하임 미술관을 만든 사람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죠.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같은 경우 근대 3대 건축가예요. 근대 3대 건축가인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그 뉴욕의 구겐하임 박물관을 만들기 전에 그 피닉스주에 그 주거지를 지었대요. 자기 아들을 위해서. 근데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구겐하임 미술관이 가지고 있었던 나선형 구조의 건축 특색을 그대로 계승한 주택인데 그것을 지금 철거하고 새로운 주택을 개발하고자 하는 개발 압력이 들어왔대요. 그래서 그런 협회 같은 데서 그 건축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지구 지정을 하고 있고 지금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고 있는 과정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들, 역사적인 건축물에 대해서 보존할 가치가 있을 때 지정해야 되는 것이 보존 재개발 방식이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업으로 역사적 건축적 가치가 있는 건축물이나 시설물이 집단적으로 모여있는 지역의 원형 보존 사업 등을 들 수 있다. 그래서 원형 보존 방법은 시설물의 이용 제한이나 개보수, 향상된 도시 서비스의 공급 등을 통해서 우리는 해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특징을 본다면 보존재개발 수법이 적용되고 있는 사업지구에서는 역사, 문화, 유산을 철거하지 않고 보존해야 하는 의무가 부여되는 대신 사업지구 내 잔여 부지를 활용해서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재정적 지원을 받게 되겠다. 자, 우선 기본적 특징부터 보면요. 보존재개발 수법이 적용되는 사업지구는, 즉 보존적인 재개발을 할 때 역사, 문화적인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 역사, 문화, 유산을 철거하지 아니하고 보존해야 되는 의무를 부여한다. 자, 요거 같은 경우 보면요.
얼마 전 신문기사에 좀 본 것 같아요. 우리 근대 건축의 3대 건축가라 불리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있죠. 뉴욕의 구겐하임 미술관을 설계한 건축가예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건축한 구겐하임 미술관을 건축하기 이전에 바로 전에 미국 피닉스주에 집을 하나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집 같은 경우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20대 건축물의 하나로 꼽히고요. 구겐하임 미술관의 나선형 구조, 계단이든 전체 전시관이든 그런 나선형 구조의 형식을 그대로 채택한 주거지라고 해요. 그런 주거지, 즉 20대 건축물로 선정됐을 정도로 역사와 문화 그런 전통이 엄청 많은 건물인데 벌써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같은 거 죽은 지가 꽤 됐죠. 그러니까 만들어진 게 거의 한 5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건물에 있어서 무엇이 오는 거예요? 철거 압박이 들어오는 거죠. 개발 압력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건축물 문화유산 보존회 이런 데에서 그 건물을 보존하고자 조치를 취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도시계획위원회 같은 곳에다가 이곳에 대한 보존의 의무를 부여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뭐냐면 개발 압력에 의해서 시간이 오래됐고 노후 불량이 됐고 철거를 해서 새롭게 만드는 게 효율적인데 역사 문화적인 전통이 남아있잖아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건설한 20대 건축물 중에 하나는 역사 문화적 공간이 있으니까 그거 보존해야 된다는 개념상 남기자. 혹은 우리 인천의 차이나타운 같은 경우 자유공원을 기점으로 그쪽 일대 구도심 그 재래시장 있는 데 있죠. 그쪽도 보면은 근대 건축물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 개항기 때 우리 개항이라고 불리는 그 조선의 마지막 그 신식 문물을 받아들인 그런 개항기 때 만들어진 근대 건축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건축물들에 대해서 보존해야 되고 관리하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보존 재개발 수법들을 지정해서 운영하게 되는 방식들, 이런 것들이 이제 보존 재개발이다. 어떤 개념이에요? 역사 문화적 가치가 있는 것들을 보존하자. 그래서 사업지구의 잔여 부지를 활용해서 인센티브를 제공한다, 인센티브를 부여한다. 그래서 재정적 지원을 받게 된다. 무슨 말이에요? 사이트 내에 역사 문화적 보존물이 있어요. 근데 이거 개발하지 못하니까 이거에 따라서 손해 있죠. 토지이용 규제라는 것이 만약에 이것이 역사적인 문화 가치가 없었다면 여기다 10층까지 질 수 있는데 이거 그전에 보존해야 돼. 그러면 이에 따라서 용적률에 따른 개발 이익들 부족하잖아요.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 다른 지역에 넘긴다는 거죠. 이게 어떤 거예요? TDR이잖아. 용적률 이양제. 그렇죠? TDR과 같은 개념이잖아요. 이런 개념을 활용해서 토지이용 규제에 따른 불합리성을 타파해주고 재정의 지원, 인센티브를 부여하겠다. 이런 게 보존재개발의 특징이다. 그래서 이런 사례는 요즘 많이 만들어지고 있죠.
과거 그 풍납토성에 지금 토성이라는 문화적인 요충지 때문에 개발 못하고 있는 그 용적률을 다른 지역, 강남 지역에 뭐 개발하겠다, 뭐 이런 식의 개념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성북구에서도 역세권과 구릉지를 조인해서 묶어서 결합 개발을 했던 경우도 있고요. 이런 식의 보존 재개발 방법도 있겠다. 대표적 사업의 일환으로 역사적 건축적 가치가 있는 건축물이나 시설물이 집단적으로 모여있는 지역에 원형 보존 사업 등을 들 수 있다. 원형 보존 사업, 시설물의 이용 제한, 개보수, 향상된 도시 서비스의 제공 등을 활용해서 우리는 그 공간을 보존한다. 시설물 이용 제한, 동대문 같은 거 생각해보시면 되잖아요. 동대문 같은 게 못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건물이 있지만 그쪽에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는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전면 재개발이 어떤 건지 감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장점을 보면요. 도시 노후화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 막대한 자원의 손실을 경감시키며 주거지와 상업지까지 확대 시행할 수 있다는 뭐 기본적인 장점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것보다 가장 큰 것은 역사 문화적인 건축물을 보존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갖고 있던 문화재나 역사적 전통을 다 함께 후세에 남길 수 있다는 것이 기본적인 장점이겠죠. 그래서 지금 쭉 살펴봤어요. 쭉 살펴보면 우리 기본적으로 전면 재개발, 수복 재개발, 보존 재개발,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얘기했던 도시 재개발 수법들이었죠. 이 수법들의 특징들, 장점들, 대상들 다시 한번 좀 상기시켜 보시고요. 그냥 무턱대고 전면 재개발 다 밀어버리는 거야. 수복 재개발은 소극적인 거야. 이렇게만 생각하신다기보단 그런 배경이나 그런 과정까지 생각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